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날씨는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 바깥에서 나가서 아이들을 또 단돌이하고 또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잘 있었나, 밤새 괜찮은가 라고 하면서 아이들을 지켜봤는데요. 아무 탈 없이 오늘도 아이들이 건강하게 있더라고요. 오늘은 우리 다육마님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원화분이 들어왔어요. 근데 작은 사이즈는 안 들어오고요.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10,000원짜리 원화분이 들어왔답니다. 모양은 아마 다 똑같이 예뻐요. 근데 오늘은 제가 다 이렇게 원통으로 이렇게 주셨네요. 어떤 때는 좀 모양을 다양하게 주셨는데 오늘은 또 요런 아이들로만 저를 주셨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사이즈는요 한 8.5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6cm, 전체는 7.7cm 정도 나오는 이렇게 깜찍하고 이쁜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제가 색깔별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개당 10,000원씩 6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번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한당 화분이죠. 요거는 제가 늘 갖고 와서 신랑 신부, 그 다음에 우리 학창시절에 교복 입었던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오늘은 요 아주 작은 아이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굉장히 가볍다고요. 유약 처리는 그렇게 많이 되어져 있지 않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laughs> 우리 독서의 계절이라고 이렇게 책을 읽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벚꽃이고요. 요거는 단풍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앉아있는 이런 화분. 다 특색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가지고 오면서 보니까 요거는 미르나무에 요건 자작나무 단풍 들은 모습이죠. 이렇게 싹 되어져 있어요. 아주 깔끔하면서 가볍죠. 가볍고 괜찮은. 그 다음에 요거는 튤립이랑 개나리 다 특색이 있어요. 이렇게 벌꿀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미루나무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주 싱그러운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한 7.5cm, 내경 사이즈는 5.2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수제공방 화분이고요. 똑같아요. 일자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조금씩 차이는 있고요. 다리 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귀여운 거. 요거는 6,000원씩이에요. 7개니까 42,000원. 꼬리뛰기에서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수목화분이에요. 수목화분 오래간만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눈에 띄어서 갖고 왔어요. 약간 요거는 아마 유약 처리 별로 안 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앞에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 다리도 일체형으로 이렇게 이쁘게 되어져 있어요. 검은 다리로 되어져 있어요. 되어져 있고요. 색감은 다 틀린 걸로 또 요것도 골라서 왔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같이 다 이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 색깔부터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사이즈 딱 좋아하는 사이즈죠. 8cm, 6.5cm, 전체는 7.8cm 정도, 7.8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개당 9,000원씩이에요. 9,000원씩. 그러면 45,000원. 5개니까 45,000원입니다. 요거 3번 수목화분 45,000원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선경화분, 사각화분입니다. 이렇게 앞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죠. 큐빅 장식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는 하나도 안 되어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다리랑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죠. 요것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리, 다 다리도 뭐 어떤 거는 이렇게 삐쭉 나오기도 하고 <clears throat> 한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파우더는 이렇게 됐죠? 색감이 정말 요런 아이들한테 심어 놓으면요, 정말 아이들이 예뻐요. 저도 심어보지만 참 독특한 색깔인데도 아주 오묘한 그런 아이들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9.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0cm, 전체는 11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네, 색감은 5가지 칼라 똑같은 거 없습니다. 요거 똑같이 달라 그러면 제가 어떻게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공장에서도 그렇게 나오질 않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12,000원, 5개에 60,000원인데요. 50,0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 서영공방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또 우리 다육마님들이 와인잔 모양도 같다라고도 말씀하시는 그런 화분이에요. 예쁘게 요즘에는 요런 꽃은 동백꽃 같기도 하고 무슨 꽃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쁜 꽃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색감도 예쁘고요. 다 밑에를 조각을 한 다음에 색깔을 덧입혀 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잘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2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10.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저형공방 화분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참 물구멍을 보여드려야죠. 물구멍도 아주 잘 되어져 있어요. 근데다가 바디색이 흰 색감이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이렇게 해 놓으셔도 괜찮겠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화분이에요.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 이번에 새로 들어온 들꽃 화분이에요. 과꽃 같기도 한 아주 예쁜 화분이죠. 근데도 여기 검정색 바디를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아이들이 한결 꽃이 예쁘죠. 나비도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다 요거 붙여서 이렇게 하나하나 조각한 그런 아이들이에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큐빅 장식 되어져 있고요. 너무 가볍대요. 꼭 해바라기도 같죠. 요 노란색은 다 꽃의 특징도 있고요. 너무 예쁘고 아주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가벼운 화분 좋아하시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가벼운 화분 좋아하는데 이게 아주 굉장히 가볍다답니다. 7.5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10.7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쁘죠? 나비 색깔도 틀리고 앞에 꽃 색깔도 틀린 걸로 해서 이렇게 구성을 맞춰 드렸고요. 요거는 한 개당 2만원씩이에요. 6만원입니다. 제가 요거 굉장히 인기 있었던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서비스로 제가 이렇게 드리면서 네, 6만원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도 똑같이 들꽃 공방에서 만든 예쁜 아이들이죠. 이번에 이렇게 또 예쁜 아이들 가지고 왔어요. 아, 너무 예뻐요. 색감도 예쁘지만 아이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하나도 이 유약 처리는 안 되어져 있고요. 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의 화분이에요. 요거는 정말 자잔한 꽃들로 이렇게 소담하게 꽂아놓은 꽃봉오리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다 똑같이 되어져 있죠. 그런데다가 큐빅을 가운데다가 하나씩 이렇게 박아 주셨어요. 요것도 사이즈는 네, 거의 7.2, 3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8cm, 전체는 10.5cm 정도 나오는 이런 사이즈예요. 네, 요것도 개당 똑같이 2만원씩, 그러면 6만원이죠. 6만원에다가 아, 요거 앞에 장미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딱 하나씩 또 심어 놓으시면 예쁘죠? 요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 참 요거는 원통형으로 돼 가지고 물구멍 공기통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다리가 원통형이어서 우리 바깥거리대에다가도 띠뚱거리지 않고 딱 놓으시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7번 들꽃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 건희 화분이에요. 건희 화분 정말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앞에 딱 나와져 있죠. 요거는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굉장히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고요. 색감 좀 보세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앞에 코사지가 딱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바디 색깔도 이렇게 빨간색, 그 다음에 흰색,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라고 하셔야 될 거예요. 노란색, 요거는 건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다리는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아주 잘 되어져 있죠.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져 있지 않은 그런 화분들이에요. 이런 거는 좀 유약 처리가 됐지만 밑에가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네, 이렇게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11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9.7cm, 전체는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요거 같은 경우 개당 15,000원, 4개 하면 60,000원입니다. 60,000원에다가 제가 요거 하얀색 아주 예쁜 큐빅 장식 되어져 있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8,000원짜리 하나 이렇게 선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000원짜리 선물 하나 가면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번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다나공방 화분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예쁜 타원형이 원형이 그런 동글동글한, 그리고 앞에 예쁜 코사지가 매력적인 화분으로 데리고 왔어요. 이런 데도 다 모양이 있어요. 근데다가 흰색 바탕이고요. 여기 위에가 이렇게 프릴로 되어져 있어요. 프릴로 되어져 있고요. 잔잔한 잔잔한 꽃으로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똑같이 이런 아이들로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이렇게 타원형이에요. 이렇게 아까 거는 원형이었다면 타원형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프릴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다리는 4개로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4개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3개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앞에 꽃 색깔은 다 좀 다 틀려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구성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원형은 한 8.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11.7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11.7cm 정도 나오는 아이, 개당 14,000원 2개. 그 다음에 요거는요, 8.2cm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타원형입니다. 합식하셔도 괜찮고 묵은둥이 아예 군생 아이들 심어도 괜찮죠. 10.5cm, 옆으로는 한 8.5cm, 전체는 10.5cm, 요거는 13cm 정도 나오네요. 옆으로가 한 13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개당 14,000원, 요거는 16,000원. 그럼 두 개 두 개 하면 3만원씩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6만원, 6만원에 요번에는 아예 제가 다 요 아이들로 선물을 드릴게요. 아주 예쁜 요런 앙증맞은 아이들로 선물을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를 깎아 드려야 될까, 할인을 해야 될까 하다가 이렇게 다육이를 화분을 하나씩 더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화분으로 선물로 드립니다. 요거 4개에 6만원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요즘 유행하는 에오니움 속 심을 화분들을 굉장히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이즈가 마땅치 않아 가지고 굉장히 하는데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조금 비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분까지 비싸면 아이들을 심기가 너무 부담스러우시죠. 그래서 만들어 놓은 화분이 바로 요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22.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가요, 14cm 정도 나옵니다. 안에 사이즈만 그렇고요. 전체는 17cm 정도 나옵니다. 근데다가 여기 옆에가 이렇게 오목하, 이렇게 볼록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가죠. 우리가 에오니움 속이 대부분 이렇게 풍성하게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정감 있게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띠뚱거리면 안 되죠. 이게 너무 높으면은 다리가 있으면 너무 띠뚱거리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번에 물구멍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뚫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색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요거는 한타색이죠. 주황색인데요. 제가 이렇게 가져온 색깔은 이렇게 똑같이 되는데 개 중에 요 파란색이 많이 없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색깔은 제가 랜덤으로 해서 두 개, 하나, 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는 개당 15,000원씩이에요. 그러면 4개 하면 60,000원이죠. 요거 제가 깨지지 않게 아주 예쁘게 포장해서 우리 다육마님들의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드릴게요. 요거 개당 15,000원, 4개에 60,000원이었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요, 서연공방 화분이고요. 요것도 이렇게 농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으면서 아주 길쭉길쭉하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는 이런 백합이에요. 요거는 동백이고요. 아니, 목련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오솔길 따라 집을 찾아가면서 나무가 푸르름이 이렇게 있는 이런 화분으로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하는 그런 화분으로 오늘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아, 요거 정말 에오니엄 속 아이들 딱 심어 놓으면 좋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5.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한 10.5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두 아이 개당 14,000원씩 28,000원 나오고요. 요것도 이렇게 다 조각으로 해놨어요. 오솔길 따라가는 길이죠. 이렇게 예쁜 2층 집이 나왔습니다. 요것도 하얀 바디를 갖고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길쭉길쭉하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밑에가 조금 더 넓어가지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요거는 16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10.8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주 멋스럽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아이들 다 개당 14,000원씩, 그러면 4개 하면 56,000원 나오는데요. 오늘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시고 늘 사랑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활기찬 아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